주시게 되어서 저 개인적으로 너무 기쁩니다. 이분께서 여러분들께 매우 중요한 지식을 전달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함께 저희 과학 연구팀의 멤버이자 아시아퍼시픽 과학팀장이신 바로 버너 채아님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퀴드 박사님, 멋진 소개 감사합니다. 박사님과 함께 일하는 것이 제게는 항상 큰 기쁨입니다. 함께 하시는 아시아 퍼시픽 지역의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남성에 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유형의 남성이 세상에 있는지 아십니까? 인터넷에서 여러 웹사이트에서 많은 타입의 남성들을 발견하실 텐데요. 여러분, 지금 스크린 상에서 4개의 남성의 유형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질문은요, 여러분은 어떤 타입의 남성인가요? 또는 어떤 타입의 남성에 관심이 있나요? 예를 들어, 여러분의 유형은... 똑똑하고 지적인 남성인가요? 아니면 확신에 찬 알파 남성인가요? 또는 편안한 이웃집 남성 유형을 선호하시나요? 아니면 여러분은 선물, 꽃다발을 주는 매력적인 남성을 선호하시나요? 꽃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요. 젊은 남성은 여러 면에서 싱싱한 꽃과 같습니다. 피어오르는 꽃처럼 아름답고 건강하고 활력에 찬 젊은 남성 말이죠 그러나 당신이 어떤 타입의 남성인지 상관없이 모든 남성이 세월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모두는 시드는 꽃과 같이 되어갑니다 이 슬라이드의 차트는 연령별 남성 기능에 대해 보여주는데요. 아시다시피 남성의 기능은 나이가 들면서 감소합니다. 이 과학적 연구는 그러나 한국에서 논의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you look closely at the data, it seems even the younger men need a boost in self confidence. Only 46% of the younger men have self confidence in their sexual ability. And it is not because of problems with partners, it is because they need a boost of confidence. And overall, these charts tell us that. Male sexual function decreases as men get older and older. Erection hardness decreases. More and more men start having problems with hardness. Self confidence in hardness. Self confidence in sexual ability decreases. More and more men become less confident of themselves. And we know that as men get older, erection frequency decreases, hardness decreases, the speed of erection decreases. Interest in sexual ability and interest in sexual activities decreases because of changes in testosterone levels. So, apart from aging, what are some of the other factors that can cause male performance to decrease? We know that physical very important. For example, people who have high blood pressure or high sugar And this creates poorer hardness 고혈당을 가진 사람들은 혈관 손상의 정도가 더 심합니다. 그리고 좋지 않은 혈행을 가지게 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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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에서 한국에서 에서70%에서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흡연자이국에서음주에 많이 하시나요? 영양의 균형 있는 섭취를 하고 계십니까? 또한 심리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서적 스트레스 또는 불안을 겪고 있는 남성은 낮은 퍼포먼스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낮은 퍼포먼스 사례로도 악순환을 형성하기에 충분합니다. 낮은 퍼포먼스는 스트레스를 유발시키고, 스트레스는 낮은 퍼포먼스를 유발합니다. 때때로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건 자신감을 북돋우는 것입니다. As you heard from Dr. 오늘 우리는 굉장히 흥미한, 흥미진진한 새로운 트라인 N플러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퀸의 박사님이 얘기하신 대로, 저로 회장님이 얘기하신 대로 오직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만 유통되는 최초의 트라인 제품입니다. N티슈를 통해 세계 최초의 생체 이용률이 높은 남성 활력 제품입니다. 이 신제품은 남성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더욱 에너지를 얻고 자신감을 높이고 사랑하는 것을 지키세요. 맨플러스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NTC 공법으로 어, 그렇게 보완이 되었습니다. 퀸호 박사님이 n 트 c 에 대해서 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비타민 B 군과 아연의 이 시너지 효과를 최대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사프란 추출물, 포도 추출물, 사과 추출물, 홍삼 추출물의 특별한 결합을 사용하였습니다. 우리는 생체 이용률이 높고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내는 성분을 최고의 배합으로 사용했습니다. 세계에서 독점적인. 세포 단위에서 흡수촉진제 역할은 바이오레리다 허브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트라인 멘플러스는 가장 필요한데 여러분을 지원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특별한 제품인데요. 3천년이 넘게 계승해온 전통지식과 최첨단 기술을 결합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자연 천연 성분을 추가하여 여러 방면에서 남성을 서포트합니다. 사프란은 슈퍼 프리미엄 재료입니다. 페트인 제품에 최초로 저희가 사용했는데요. 정말 최고급 성분이죠. 사프란 꽃의 암술에서 얻어지는데요. 생산 과정은 길고 지루합니다. 꽃잎을 일일이 수작업으로 수확해야 하고요. 암술은 각각 손으로 뽑아 12시간 동안 건조해야 합니다. 하나의 꽃의 암술은 오직 3개 있습니다. 만6 0 0 0개의 꽃과 470시간이 단 1kg의 사프 o n is the worst. Saffron is the worst. Saffron 요이 사프란은 굉장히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인삼을 잘 알고 있 f f r o n 0 0 0 h e worst. Saffron is t h 홍삼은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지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홍삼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사프란과 홍삼은 수천 년 전부터 인류가 사용하는 그런 의약품입니다. 활력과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어, 천연 재료들이죠 히스토리 닷컴에 따르면 야생사관 수만 년 동안 인간의 식생활의 일부였습니다 4천 년 전부터 재배하기 시작했죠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중요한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포도도 역시 비슷합니다 인류는 일찍이 8년 전부터 8천 년 전부터 이 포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포도는 어, 전통적인 전통적으로 와인에 사용되고요 또 의약품의 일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프로안토시아닌 그리고 안토시아닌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인 항사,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렇게 천연재료를 사용하면서 최첨단 기술로 천연재료의 성분을 추출하여 가장 중요한 이 성분을 트라인 맨플러스에 넣은 아, 것입니다 그래서 남성들을 서포트하는 것이지요 페트인 맨플러스의 성분은 시너지 효과를 최대화하는데 또한 그 역점을 넣었는데요 그래서 그 효과는 과학적으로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활력을 증진시키는 아, 그런 좋은 제품인 것이죠 비타민 B군 그러니까 비타민 B2 E6, E12, 그리고 아연과 함께 이렇게 정상적인 적혈구 형성에 기여를 합니다. 그리고 사프란 그리고 은더 나아가서 어, 특별히 그렇게 체내 에그지의생 o 을 촉진합니다. 그리고 어, 니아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버나드 박사가 이야기하고 계신 것은 한국에서는 어, 논의될 수 없는 그런 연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저희의 이런 특별한 조합은 과학적으로 테스트되었고, 어, 시너지 효과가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런 특별한 영양소의 조합이죠. 산화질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산화질소는 혈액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관 손상을 예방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재료들을 혼합함으로써 예를 들어 어, 사과, 추출물, 포도 추출물, 그리고 이런 것들은 강력한 항산화제이며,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우리 회사의 특별한 영양소 결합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느끼며, 산화질소 생성, 생성을 개별 성분이 생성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상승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이것은 NTC 공법의 또 다른 예시입니다. 더 빠르고 더 좋고 더 높습니다. 페트라인 맨플러스는 또한 자신감을 증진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비타민 B군과 아연은 인지 기능, 심리 기능 그리고 정신적 기능을 지원하는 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인삼을 섭취한 사람들이 더 높은 그런 주의력, 더 빠른 반응 속도를 보였습니다. 사프라를 섭취한 사람이 시청각 반응에서 더 빠른 속도를 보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심리적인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홍삼 그리고 사프라는 굉장히 남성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두 요소는 특히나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불안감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사프라는 뇌에서 세로토닌을 Now, 생성을, 생성을 증진시킵니다. Right 이 호르몬이 tested, 어, 사람들에게 행복한 아, 느낌을 주는 이 것이죠. 이 과학 연구의 데이터는 아, 한국에서 논의될 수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Now, if you look to the data, within one week, you get a significant proportion of men who achieve better results. By four weeks, you have more than forty-four percent of men with erectile dysfunction who achieve the best hardness possible. In total, seventy-four percent of men who took part in the study had significantly better hardness. The majority of these men were very satisfied with their results. The majority of these men feel more confident after using our special combination of nutrients for four weeks. So, Fitline Man Plus helps you to play harder and boost up your self confidence. Now, Men Plus is also designed to help you protect what you love. Now, of course, all of us know that testosterone is very important for many aspects of male function. But it is already well known that men. Have lower and lower testosterone as we get older and older. So, we added a series of B vitamins and zinc that can support the normal synthesis and production of testosterone within the body. Now, On top of that, we have added red ginseng. And studies have found that vitamin B iron, and the 어떻게 is 이야기하고 vitamins, zinc, and ginseng. And and 논의는 한국에서 될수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인체의 과다하고 만성적인 염증을 컨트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염증은 상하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허브, 즉, 사프란을 내려들면 사프란은 항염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을 서포트하는 것이지요. 포도 추출물, 그리고 사과 추출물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 확장에 도움을 줍니다. 홍삼도 역시 혈관을 확장시키고 염증을 저하는데 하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사용한 성분의 특별한 조합은 과학적으로 염증을 줄이는 것이 어, 증명이 되었습니다. We h 임상 연구 4주 후이 성분은 어, 대상 34명의 대사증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입니다. 무작위로 이중맹검, 플라시보 대조군의 그런 임상시험인데요. 염증의 혈, 혈장 마커가 현저히 줄어든 것을 볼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았을 때, 랜플러스가 그 염증을 줄이고 여러분 사랑하는 것을 지키는데 도움을 준다는 그런 결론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맨플러스 영향에서 조합, 혈압, 혈액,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포커스 그룹 연구에 참여할 일반 남성을 선정을 했습니다. 아시아퍼시픽 지역의 스태프 및 참여자들이 늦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저희가 데이터를 공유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광범위한 건강한 일반 남성에 걸쳐 맨플러스의 효과를 보여주기 원했기 때문에 이전과 다른 게 많은 참가자를 선정했습니다. 3주 후의 경과를 보면 더 젊어진 느낌을 받고 더 강한 욕구를 느꼈으며 3주 후에는 환자의 활력이 개선되었습니다. 더 자주 활력을 느끼고 활력을 느끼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더 자신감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이런

섭취첫주 내에 결과를 경험했습니다. 2주째에는 거의 70%가 결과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핏라인 맨플러스가 굉장히 빠르게 효과를 준다는 것이 입증된 것이죠. 그러나 완전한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더 오랜 시간 동안 정기적으로 제품을 섭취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핏라인 맨플러스는 여러분에게 힘을 북돋아주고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이제 포커스에 몇몇 참여자들이 어떤 경험을 했는지 피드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커스 그룹 참여에 도움을 주신 회장님을 비롯해 PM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남성용 보충제품을 두달 정도 섭취를 한 결과 섭취 전보다 확실히 달라진 점을 느꼈습니다 맛은 깊은 맛이 느껴지며 신선한 맛을 느낄 수가 있었고 또한 남성들의 내적 활력과 에너지가 올라가는 것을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지구상의 모든 남성들에게 활력을 줄수 있는 획기적이고 독보적인 제품이라고 확신합니다. 좋은 체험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PM 인터내셔널의 GP 성호재입니다. 이번에 남성용 핀라인 신제품 포커스 그룹으로 해서 제가 이두 달째 지금 그 임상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신감 있게 일어납니다. 활기차고, 어, 남성으로서 지금 50대 중반인데요. 남성으로서 그 자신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뭐 좋은데 뭐라고 말을 못하고, 어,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 바로 그거 같습니다. 아침에 파워 칵테일에 제가 타서 먹고요. 자기 전에 리스트레이트도 타서 같이 먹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 다음날 아침에 활기차게 일어나고 강하게 강한 남자로서 모습을 저는 그 현재 변해가고 있습니다. 신제품으로 새롭게 나오게 되면은 저도 자신 있게 많은 지인들한테 소개하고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이 so hear, what, what 이 영상에서 포커스 그룹 영상여자들의 경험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맨플러스 섭취의 결과를 들으셨고 과학적 배경에대해서여시들으셨습니에서여 박사님, 당신은 40년 이상의 실무 경험과 지영을 가진 경험이 풍부한 의사입니다 맨플러스 사용을 어떻게 추천하시겠습니까? 네 버너 최현님 멋진 정보에 감사드립니다. 정말 대단한 연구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버너 최현이가 함께 한다는 건 정말 언제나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과학자인 저에게 이 결과들이 정말 너무나 스페셜하게 다가옵니다. 네, 주신 질문에 제가 답을 하자면 네, 전이 제품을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정말 네, 흥미로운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제품을 추천한다면 사용 방법도 잘 알아야겠죠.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원래 가루 제품을 액체로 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냥 쉽게 물에 녹여서요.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복용하시고요. 어, 제 견해로는 초반에 몇 주는 하루에 두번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요. 네. 정말로 맛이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이 맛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러면 이 제품을 다시 보여드리면서 요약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이 높은 이 생체 가용성을 지닌 자연 영양소들의 아주 독창적인 조합이고 그래서 생체 활성물질의 컴비네이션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르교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제품은 NTC 공법을 지닌 전 세계 유일한 남성들을 위한 하나의 컴팩트한 제품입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개발했다는 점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버너 최현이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 제품은 남성들의 최고의 친구입니다. 늘 그렇듯이 제가 이 PM 인터내셔널 과학기술 팀장으로서 본 제품을 직접 테스트해보았습니다. 일단 먼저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남성분들의 이 수요에 아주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요, 벌써 63세입니다. 마음은 훨씬 젊지만요. 그래도 벌써 63세입니다. 그런데 아침에 파워칵테일을 마시면 하루 종일 정말 활력이 넘칩니다. 저녁에도 웃고 활력이 넘쳐야 하는데요. 이때 이 제품이 저를 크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어쩌면은 아내분들께서도 남편분들을 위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너 최현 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여기에 주저해서는 안 되겠죠. 네, 여기까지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성공적인 2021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네, m 비아 스큐네 박사님 감사합니다. 아, 저도 물론 그 전문 지식을 들었지만 이 제품이 그 저희 슬로건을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 제품도 오늘 5+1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흥미진진한 날이자 최고 구매의 날이 될 것입니다. 올해 2021년 중에서요. 자, 그리고 오늘 i5 제품을 5플러스원으로 진행하면서 뿐만 아니라 네, 큐넬 박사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듯이 타겟그룹이 남성분들이라서 아 물론 여성분들도 함께 주문하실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선물용으로요 이 보신 이 제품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꼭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말씀드렸듯이 오늘이 첫 주문 첫 공급 날입니다. 오늘이 매진이 되며 언제 다시 물량을 채워서 재공급을 할지 날짜를 정하기가 힘듭니다. 물론 최선을 다해 저희가 물량을 맞추겠지만요. 장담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쉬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주문하시고 물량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정말 최고의 구매의 날이 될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미 여러 색.